헐리우드가 있는 로스앤젤레스는 누군가에겐 꿈이 실현되는 기회의 땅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잔혹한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고 조명이 켜지는 순간 예쁜 얼굴과 매력적인 몸매를 지닌 여성은 단숨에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수천 명의 젊은 여성들이 그 무대를 꿈꾸며 이 도시로 몰려들지만 정작 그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아름답고 똑똑했던 린다 소벡 역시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끝에 마침내 그 무대 위에 첫 발을 내디디려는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이 영화 포스터가 아니라 신문 머리 기사에 오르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린다 소벡은 천구백육십팔 년 로스앤젤레스 교외의 평화로운 마을 레이크우드에서 일남 일녀 중 막내딸로 태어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것을 즐겼고 무대 위에서 주목받는 순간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각종 미인 대회에 참가했고 늘 밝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주위를 사로잡았습니다. 린다가 처음 모델 일에 발을 들인 건 고등학생 시절이었습니다. 열여섯 살의 나이에 세리토스 대학 사진학과 학생들의 포토모델로 발탁되면서 카메라 앞에 서는 일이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그녀는 세리토스 대학에 진학해 단 이 년 만에 학사학위를 취득할 만큼 머리가 비상했지만 자신이 진정으로 빛날 수 있는 자리는 책상 앞이 아니라 카메라 앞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린다는 고향팀인 엘에이 레이더스의 치어리더 오디션에 도전했습니다. 천 명이 넘는 지원자들 사이에서 단 마흔 명만 뽑히는 치열한 경쟁 속에 그녀의 이름이 당당히 포함되었고 마침내 레이더레츠가 되었습니다. 그건 린다 인생에서 가장 눈부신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레이더레츠가 된 그녀는 각종 유명 인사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하게 되었고 헐리우드 실세들과도 인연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녀의 커리어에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린다는 올해의 레이더레트로 선정되며 자신의 재능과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풋볼 시즌이 끝난 뒤 린다는 레이더레츠를 떠나 친구 몇 명과 함께 허모사 비치에 있는 침실 네 개짜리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전형적인 캘리포니아 해변이 있는 정열적인 곳에서 그녀는 본격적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로 런웨이 모델에 적합한 신장은 아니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비키니 모델로서 잡지 화보 촬영에 집중했습니다. 비록 고급 패션계로 진출하긴 어려웠지만 군더더기 없이 아름다운 몸매와 매혹적인 이미지 덕분에 수많은 남성 잡지들이 그녀에게 주목했습니다.
수영복 화보, 자동차 포스터, 란제리 광고 촬영 등 다양한 작업을 통해 린다는 점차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중반 린다의 커리어는 뚜렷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기 시트콤 메리드 위드 칠드런 출연이 확정되면서 단순한 모델이 아닌 배우로서의 가능성도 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녀에겐 이것이 단순한 기회를 넘어 헐리우드라는 무대에서 진짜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킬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린다는 시트콤 메리드 위드 칠드런의 촬영을 위한 의상 피팅 약속이 저녁 늦게 잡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침에 들뜬 마음으로 일어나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어느 사진 작가로부터 야외 사진 촬영 제안을 받았고 곧바로 모델 촬영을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외출에 앞서 린다는 자신의 자동응답기에 오늘 하루 종일 외부 촬영이 있어서 전화를 받을 수 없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린다는 촬영이 어디서 진행되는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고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예정되어 있던 방송국 의상 피팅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끝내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다음 날까지도 아무런 연락이 없자 린다의 어머니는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어머니와 매우 각별한 사이였고 하루에도 수차례 통화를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이렇게 긴 시간 연락이 두절된 것은 정말로 아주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딸에게 무언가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 린다의 어머니는 경찰에 연락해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이틀 동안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경우 자발적인 외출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경찰은 초기에는 수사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언가 잘못됐다는 강한 직감을 가진 가족들과 지인들은 즉시 전단지를 제작해 배포하고 언론에 연락을 취하는 등 적극적으로 린다의 실종 사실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끈질긴 노력은 결국 경찰을 움직였고 수사 당국은 린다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수사관들은 먼저 폭스 스튜디오, 즉 메리드 위드 칠드런 제작진과 접촉했고 린다가 누구보다 고대하던 의상 피팅에 끝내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녀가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진작가들, 프로덕션 회사, 에이전시, 매니저 등 모든 인물들을 상대로 광범위한 탐문 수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린다에게 스토킹처럼 따라다녔던 전 남자친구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남성은 보디빌더였으며 린다가 그와의 관계에서 신체적 정서적 학대를 당해왔다는 것을 주변 친구들이 증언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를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고 조사를 시작했지만 사건 당일 그는 전혀 다른 도시에 있었다는 확실한 알리바이를 입증했고 결국 빠르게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경찰은 다시 린다의 마지막 흔적을 추적하기 위해 그녀의 금융 기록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 계좌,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 모든 금융활동이 그녀가 실종된 그날 이후로 완전히 멈춰 있었고, 이는 린다가 어딘가에서 자유롭게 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에 있거나 더 심각하게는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언론은 본래 실종 사건에 관심을 갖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사건은 특히 선정적인 요소들이 부각되면서 폭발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보도에서는 린다 소벡의 화보 사진들이 반복적으로 사용됐고 심지어 일부 방송은 카메라로 그녀의 몸매를 아래에서 위로 훑는 연출을 하며 시청자의 시선을 자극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사건은 오제이 심슨 재판 이후 가장 큰 대중적 관심을 끌었던 실종 사건 중 하나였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그녀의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채 시간만 흘러가는 현실에 지쳐가면서도 티비 방송에 출연해 시민들에게 제보를 호소하며 간절히 그녀의 무사 귀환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남부 캘리포니아의 해변 도시에는 예쁜 금발 여성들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 린다를 봤다는 제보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매일같이 들어오는 수십 건의 제보를 쫓아 밤낮 없이 움직였지만 린다는 여전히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허모사 비치 경찰서의 한 남성으로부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자신을 청소부라고 밝힌 그는 며칠 전 로스앤젤레스 국유림 지역에서 쓰레기를 수거하던 중 우연히 어느 모델의 사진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금발 머리의 아름다운 여성이 찍혀 있었고 그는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강한 끌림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는 그 사진들을 가방에 넣어 집으로 가져왔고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이 여자가 내 여자친구야 라고 농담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얼마 후 뉴스를 통해 실종된 여성의 사진을 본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사진 속 여성과 뉴스에 나온 린다가 완전히 동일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이 사실을 알렸고 수사팀은 서둘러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쓰레기는 수거되어 덤프트럭에 실리기 직전이었고 자칫하면 모든 증거가 사라질 위기였습니다. 린다의 흔적을 찾기 위해 형사들은 장갑을 낀 채 쓰레기 더미를 하나하나 손으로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사팀은 린다의 다이어리와 사진들, 그리고 그녀의 개인 물품들을 발견했습니다. 비록 다이어리 어디에도 그녀가 자동응답기에 남겼던 야외 촬영과 관련된 일정은 기록돼 있지 않았지만 적어도 린다가 마지막으로 있었던 장소가 바로 엔젤레스 국유림이라는 사실만큼은 명확해졌습니다. 엔젤레스 국유림은 숲과 사막이 혼재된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관광객이나 피크닉을 즐기려는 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외진 지형과 넓은 면적 때문에 살인범들이 시신을 유기하는 장소로도 악명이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경찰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수색 구조팀, 경찰관들, 자원봉사자들까지 동원되어 산과 계곡, 숲속 오솔길까지 샅샅이 뒤졌고 린다의 가족과 친구들까지 직접 참여해 도로 옆 풀숲 하나하나를 손으로 헤집으며 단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고데기, 헤어롤, 메이크업 파우치 등 그녀의 개인 소지품 몇 가지가 더 발견되었지만 그 외에 린다의 행방을 직접적으로 알려줄 결정적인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실마리를 찾지 못한 채 경찰은 수거해온 쓰레기 물품들을 하나하나 분류하고 모든 물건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분석하는 고된 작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수사관 한 명이 한 문서를 집어들었고 그것은 바로 고급 에스유브이 차량에 대한 임대 계약서였습니다. 차량을 빌린 사람의 이름은 찰스 레스번으로 적혀 있었고 그의 전화번호와 주소까지 상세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소름 끼치는 사실은 그가 차량을 인수한 날짜가 린다가 실종된 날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찰스 레스번은 세계적인 출판사와 일하며 명성을 쌓은 사진작가였습니다. 그는 특히 자동차 관련 화보로 잘 알려져 있었고 모터 트렌드 같은 유명 잡지에도 사진을 제공했습니다. 린다 소벡을 포함해 여러 여성 모델들과도 작업을 함께한 경험이 있는 그는 꽤나 잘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경찰은 찰스에게 전화를 걸어 린다의 실종 관련해 몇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가장 먼저 물었던 것은 그가 최근 엔젤레스 국유림에 간 적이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찰스는 삼 주 전쯤에 다녀왔다고 대답했습니다. 다음 질문은 린다와 마지막으로 연락한 시점이었습니다. 찰스의 진술에 따르면 실종 당일 그는 토런스에 있는 한 식당 주차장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린다는 찰스의 차 조수석에 탑승했고 찰스는 그녀의 포트폴리오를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이미지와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린다를 촬영에 기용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린다는 자신의 차를 타고 떠났고 찰스도 현장을 떠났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진 촬영을 위한 이 같은 만남은 로스앤젤레스에서는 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린다의 얼굴이 연일 뉴스에 등장하고 그녀를 목격한 사람의 제보를 기다린다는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찰스는 애초부터 그녀를 만났던 사실을 전혀 밝히지 않았다는 점이 매우 이상했습니다. 의심을 품은 수사팀은 찰스가 린다를 만났다고 주장한 토런스의 식당 주차장으로 곧장 출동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린다의 차량을 발견하게 됩니다. 차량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세워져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식당의 주차장이라는 특성상 언제나 차량 몇 대쯤은 주차되어 있는 모습이 익숙했기 때문에 아무도 린다의 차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경찰의 자진 출두에 수사에 협조하겠다고 약속했던 찰스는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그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게 됩니다. 경찰은 찰스의 자택에 대한 수색영장을 준비하는 동시에 그의 과거를 철저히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찰스 레스번은 외톨이 성향이 강했고 사교적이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과도 원만하지 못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는 오만하고 불친절했으며 일부 모델들에게는 부적절한 접근을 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그는 뛰어난 사진작가였지만 그의 태도와 행동은 점점 고용주들로부터 외면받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경찰의 컴퓨터 조회 결과 그는 과거 여러 차례 폭행 혐의로 체포된 전력이 있었으며 그중 두 건은 성범죄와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자택 주변에 순찰차를 배치하고 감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술에 취한 찰스는 경찰이 집에 들어오면 자신에게 총을 쏘겠다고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형사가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어 정말 이야기하고 싶다고 설득하자 술에 취한 찰스는 내가 그녀를 마지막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나랑 얘기하고 싶은 거겠지라고 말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린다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라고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허모사 비치 경찰들이 그의 집을 포위해 감시하던 중 두 명의 방문객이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명은 그의 변호사였고 다른 한 명은 오랜 친구이자 경찰이었습니다. 흥분한 찰스는 총을 손에 든 채 거칠게 움직이며 말을 쏟아냈고 그 순간 갑작스레 총이 발사되었습니다. 이에 무장경찰들이 즉시 집 안으로 진입해 그를 체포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찰스는 초기에 린다를 고용하지 않았다고 말한 진술이 거짓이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진술에 따르면 프로토타입 에스유브이 차량을 험한 지형에서 주행하는 린다를 촬영하기 위해 함께 사막으로 갔습니다. 찰스는 린다에게 시범을 보이겠다며 운전대를 잡고 도넛 주행을 하던 중 차량이 미끄러져 통제력을 잃었고 그 결과 에스유브이가 린다를 들이받아 그녀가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는 갑작스러운 사고에 당황한 나머지 맨손으로 주변 땅을 파서 그녀를 묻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시신의 위치를 알려달라고 했고 그는 정확한 위치는 기억나지 않지만 현장에 함께 가서 찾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안내한 장소를 아무리 수색해도 린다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고 찰스는 도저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문제의 에스유브이를 확보해 엘에이 카운티 범죄과학팀으로 보냈습니다. 차량은 이미 여러 차례 세차를 받은 상태였으며 외관에 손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죽 시트 쿠션 틈새와 바느질 사이에서 린다의 혈흔이 발견되었고 차량 내부에서 발견된 긴 금발 머리카락 네 가닥 또한 린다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차량 문 안쪽에서 심한 찌그러짐이 발견되며 차량 내부에서 폭력적인 상황이 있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며칠 후 찰스는 시신을 묻은 장소가 기억났다고 말하며 수사팀을 황량한 모래로 이루어진 비탈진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찰스가 가리킨 곳에서 바위를 들어올리자 린다의 무릎이 드러났고 실종 팔 일 만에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의 옷 상태와 지워진 얼굴 화장, 그리고 발목에 남은 결박 자국은 이 사건이 사고가 아닌 살해임을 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부검 결과 린다의 몸에서는 차량 충돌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얼굴과 손 주변에는 다수의 멍과 타박상이 있었고 몹쓸 짓을 당한 흔적도 확인되었으며 최종 사인은 질식사로 밝혀졌습니다. 사건이 재판으로 넘어가면서 찰스 레스번의 일 급 살인 혐의는 불가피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기서 또 다른 이야기를 꺼내들며 과실치사 혐의로 감형을 노리는 시도를 시작했습니다. 찰스의 새로운 주장에 따르면 린다가 먼저 에로틱한 포즈를 취하며 자신을 유혹했고 그들은 동의하에 차 안에서 사랑을 나눴습니다. 그 후 그는 운전을 시연하다가 그녀가 넘어져 얼굴을 다쳤고 병원으로 데려가려 했지만 린다가 그를 고소하겠다고 소리치며 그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찰스는 린다를 차로 데려가서 대화로 풀어보려고 했지만 차에 타자마자 그녀는 그의 얼굴과 몸을 마구 때리고 차 내부를 발로 차기 시작했습니다. 분노한 찰스는 결국 그녀 위에 올라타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끝내 그녀를 숨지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시신을 옮기기 위해 발목을 묶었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찰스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사건 당일 촬영한 다섯 통의 필름을 법정에 제출했습니다. 이 중 네 통은 린다가 일반적인 포즈를 취한 사진들이었고 마지막 한 통은 심하게 손상돼서 모델의 얼굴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마지막 필름에 린다가 자신을 유혹하는 장면이 담겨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정밀 분석한 결과 사진 속 차량은 사건 당시 사용됐던 차량과 다른 것으로 드러났고 모델이 입고 있던 레이스 의상의 무늬 또한 린다가 착용했던 드레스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신체 사이즈까지 달랐기에 사진 속 여성은 린다가 아닌 것으로 최종 확인되었습니다. 찰스의 주장은 또다시 거짓으로 드러났고 배심원단은 그의 이야기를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검찰 측은 찰스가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했으며 미리 준비한 권총으로 린다를 위협해 차량 뒷좌석에 눕힌 뒤 손발을 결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그는 성범죄를 저지른 뒤 끝내 그녀의 목을 졸라 살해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찰스 레스번은 일 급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